유아교육과 연닢동이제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희 불배합 인사드리겠습니다. 자기소개를 하는데 일 조, 이 조, 삼 조 모두 일 학기 이 학기 작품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일단 이배갑입니다.
저기 숲속에 있는 다람쥐가 도토리를 먹고 있네. 아유, 귀여워. 어? 저기 아저씨네 송아지가 건강하게 태어났나 봐. 너무 잘했다. 참, 다람쥐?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하나, 둘, 안녕하세요. 저는 아이 이천이십삼 년도 아이노조 동아리장을 맡은 삼 학년 이아현입니다.
즐겁게 노래해 우리 모두 다 같이.
먼저 나비 동작입니다. 나비 동작은 팔을 올린 뒤 박자에 맞춰 손을 모아 나비 모양을 만드는 동작입니다.
자, 지금부터 동아리 팀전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게임은 이게 뭘까요? 입니다.
어, 그 여덟 여덟 개요? 여덟 개 맞추는 볼링. 그 얼음 위에서 하는 거. 얼음 위에서 하는 거. 하키. 어, 맞아요. 그 네트로 이렇게 보내는 거. 맞습니다. 그 네트인데 손으로 쳐서 하는 거예요.
태국 영화예요.
어, 맞아요, 맞아요.
아, 이거 그 이건 일본 영화인데, 아, 그 이거 약간 요괴 마법 마법의 성을 막 이렇게 마법의 성. 어, 맞아요, 맞아요. 그 이거 엘 엘사 이런 거.
소. 소. 닉네임 소 누구세요?
바나나 바나키.
패스 있긴 한데.
저희가 다 맞출게요. 보트 보트. 배. 기차 기차. 비행기 비행기. 배 배.
잠수함.
알파카 알파카.
자전거. 자전거. 우리가 유아교육과를 잘 알고 동아리를 잘 알고 누구보다 열심히 학교 생활을 하고 그런 사람이 좋지 않을까요?
지금 나오시는 분들은 학교 생활을 정말 잘하고 유아교육과에 대해 정말 잘하고 동아리 활동을 정말 열심히 하시는 분들이에요. 이거는 열매의 영상을 보셨으면은 둘, 셋! 어디게요?
현암동서.
맞아요. 다들 굉장히 주먹 낼게요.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집에 가면 있습니다. 여덟 조각.